안녕하세요, 만두예요.
바둑마스터입니다.
여러분, 오늘은 바둑마스터와 함께 달콤한 대결을 하는 날입니다. 바둑마스터님, 쿠키 준비해 오신다고 들었어요.
네. 쿠키 여기 있습니다.
이게 쿠키예요?
예. 자, 한번 공개합니다.
네.
짠!
우와! 저 잠깐만요.
우!
우와, 여러분! 이거 진짜 그 쿠키예요.
와.
와, 짱 신기하다.
엄청나죠? 음.
대박이다.
자.
우와, 이거는 무슨 맛이에요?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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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<laughs> 우와, 여러분, 이거 진짜 똑같아요.
<laughs>
짱 신기하다.
네. 오늘 이긴 사람이 먹는 거예요.
네, 알겠습니다.
음흠. 먹고 싶어요?
네, 먹고 싶어요. 진짜 이거 그 주사위 쿠키에 나오는 그 쿠키 똑같은 거 어디서 났어요?
네. 하, 힘들게 만들었어요.
아, 혹시 마술을 부려서 바둑을 잘 두게 만드는 거예요? 여기 안에?
그렇습니다. 네.
그런 마법이 있는 거예요?
와.
짱 신기하죠?
자, 좋아.
우와.
정 맛, 맛보고 싶으면, 저 맛보기 찬스 있습니다.
네, 저 먹어보고 싶어요. 어떡해요?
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먼저 고를 수 있어요. 하나만 살짝 맛볼 수 있어요.
하나 맛보고 수 있어요?
네.
알겠어요. 가위바위보!
어? 아!
아싸, 이겼다! 저 하나 맛볼게요.
좋네요. 네.
저는, 우와, 여러분, 이 쿠키 알죠? 이거.
아.
똑같아. 근데 저는요, 큰 게
아, 안 돼.
먹어볼까요? 이렇게 생겼어요.
맛있겠다.
짱이다.
와.
먹어볼게요.
네. 어때요? 아, 한 입만 먹는 거예요.
응?
한 입만. 맛보기인데.
하나 다 먹는 거 아니었어요?
아유, 아니, 하나, 한 입만 먹는 거죠. 아, 아유, 한 입만 먹고, 네.
그래서 큰 거 고른 건데.
이기면 먹는 거예요.
아, 그럼 한 입만 먹을게요.
네.
한 입만.
아, <laughs> 한 입을, 그게 한 입이에요?
저 빨리 도전할래요.
아, 좋습니다.
빨리 도전!
도전하겠습니다.
응!
네. 자, 한 입 먹었으니까 시작합니다.
저 진짜 잘하고 싶어요.
네.
이거, 아, 아, 바, 바둑마스터님이 먼저 하는 거구나.
어우, 제가 먼저 해야죠.
아, 쿠키 준비해왔으니까.
네, 쿠키 준비했어요.
못 나왔어요.
어? 뭐 나왔죠?
네.
와우, 랄랄랄라.
아, 이거 진짜 이겨야지.
이야, 이겨야지. 아싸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가 잡, 잡을 수 없는 걸로 해야지.
자, 저 할게요. 아, 그 쿠키 먹으면서 하고 싶어.
음흠. 어우, 맛있어요?
네, 진짜 맛있어. 이거랑 똑같은 거잖아요.
아,
헉, 저 사 나왔어요. 저 이길게요.
우와.
일, 이, 일, 이, 삼, 사, 오. 안 되네. 일, 이, 삼, 사.
오, 왜 이렇게 잘해요, 갑자기?
아! 뭐야! 이거 먹을걸.
그러니까, 일, 이, 삼, 사.
아, 릴렉스.
릴렉스. 삼!
삼.
아, 못 먹네?
뭐예요?
아, 진짜 안 좋은 게 나왔네? 일. 못 먹게 이, 삼. 자, 설마 사 안 나오겠지?
좋아요. 아, 이 꾸덕하고 달콤한 쿠키를 내가 먹겠어.
아싸, 삼.
삼. 아싸.
안 돼!
일, 이, 삼. 예!
아,
이거 세 판 다 이기면 이 쿠키 다 먹는 거예요?
맞아요. 삼! 아, 뭐야, 삼이야.
잡을 거 없어.
<laughs> 잡을 게 없어.
아, 이거, 이거 해요. 이거 일, 이, 삼, 사인데 아쉽긴 한데.
아, 어쩔 수 없습니다. 자, 일,
혼자 하기 더하기 일 하면 짱인데 아이템.
이, 삼. 아, 어쩔 수 없어요.
그게 최선이에요?
삼. 네. 일!
사.
아.
아싸. 잠깐만 신중하게. 일, 이. 아니다. 일, 이, 삼, 사. 대박.
오, 안 돼!
일, 이, 삼, 사. Yes! 이거 이겼다. 하세요.
아. 아, 뭐, 첫 판이야. 봐주죠, 뭐.
아, 저 약간 먹을 복이 있는 것 같아요. 먹다가 갑자기 집중력이 올라갔어. Yes, 일 대 영.
두 판 남았습니다, 아직.
네, 맵을 골라주세요.
네, 갑니다. 네.
우와! 바둑마스터님이 가지고 온 이 쿠키가 나왔어요.
똑같죠?
네.
우와.
한 입?
안 돼요, 안 돼요.
알겠어요.
이긴 사람이 먹는 거예요.
네, 일 대 영이요. 먼저 하세요.
자, 갑니다.
여유. 이거는 근데 방패가 특이하다.
먹을 수 있나? 이?
이 없어, 없어.
없네.
없어요.
아, 없어, 없어.
네.
그냥 잡기 어려운 거 넣어야겠다.
아, 나 빨리 먹고 싶어. 뭔가 이길 것 같아.
삼.
삼, 삼 있어요.
어머머.
Yes.
어떻게 알았지?
아싸.
아, 육이 왜 안 나오지?
지금 나올 것 같아. 뭔가 갑자기. 아닌데? 이 나왔어.
하...
어떡해요, 마스터님.
왜 나는 자꾸 이야?
안타까워서 어떡해. 제가 육 나오면 어떡해요.
아!
아, 어떡해, 어떡해. 육 나왔어. 제가 뭐 잡을까요? 일, 일, 이, 삼, 사,
어우, 지면 안 되는데.
음, 오, 육.
육.
제발, 제발, 일, 일.
아.
아싸. 헉, 저 말하는 대로 돼요. 이 마법의 쿠키를 먹었더니,
야, 저는 되는 게 없네요, 지금. 하나도 못 먹었어.
짱, 오! 육 나올 것 같아. 아, 삼.
삼.
괜찮아. 얘 먹자.
오, 또 있어, 먹을 게. 계속 있네.
냠냠냠냠냠냠. 이거 먹으니까 힘이 나네. 이.
아, 오늘 무슨 날인가요, 진짜?
Today야, today.
야, 지금 뭐 할 게 없네.
아싸. 이건 진짜 이겼다. 거의. 헉, 나도 있네.
아, 기회가 있습니다.
얘를 잡자. 이렇게.
아싸, 고맙습니다. 일단, 일단 이름 먹고요.
왜? 안 도와줄 건데? <laughs> 일단 일로 어, 도와주고요.
아, 진짜 미치겠습니다.
자, 저는 일, 이, 삼, 사 남은 잡습니다. 오 나왔어.
아!
오 잡지? 일, 이, 삼, 사. 일단 얘를 잡. 하나, 둘.
아, 오, 오, 셋, 넷,
아, 어떻게 알았지?
다섯. 이거 이겼다.
아, 하나도 못 먹었어. 기적 같은 역전승 육!
이거 다 잡아야 이거요, 거의.
오!
오 나왔네.
나왔습니다. 여러분, 나왔어요.
이건,
자, 일, 이, 삼, 사. 아, 사네. 일, 이, 삼, 사. 일, 이, 삼, 사.
제발.
아, 일단 오 나왔네.
아니, 이거 나오,
아, 어쩔 수 없습니다. 하나 먹어야겠네. 일, 이, 삼, 사.
고맙습니다.
잠깐만요. 오. 네.
아싸.
아직 안 끝났어요.
제발 육! 삼. 일단 먹어야지.
어머머.
일, 이, 삼. 아싸.
자, 기회가 왔어요.
왜요, 왜요?
일, 이, 삼, 사, 오! 오 나옵니다.
아니야, 아직 몰라. 아직 몰라.
갑니다. 오.
제발.
숭구리당당, 쿵당당, 오로로로로로, 오!
일, 일, 삼.
아,
진짜 애매한 거 나왔어. 아싸.
아, 제한적으로 나왔어.
아싸.
졌잖아.
잘 먹겠습니다. 와, 이거 이겼다. 쿠키 확정. 삼, 일, 이. 예!
아, 이십팔 대 삼.
성공! 이겼어요. 이십팔 대 삼. 이거 뭐, 잘 먹겠습니다.
잠깐만요.
네.
세 번째 판이 남았어요, 사실은.
그러면 세 번째 판 이기면 한 입 줄게요.
네. 한 입.
네.
좋습니다.
한 입 줄게요.
네.
자, 세 번째 판 맵 골라주세요.
아, 한 입이라도 먹어야지.
우와! 이거 나왔어요.
똑같네요.
진짜 똑같다.
이야,
얼른 하고 싶다. 이거 봐봐요.
그걸 먹어야 되나, 한 입으로? 이야, 맛있겠다.
앙! 맛있겠다. 먹고 싶다. 저 손 씻었어요.
갑니다.
먼저 하세요.
네. 아, 이번에 이겨야 되는데.
일단 이거 제가 다 먹는 거잖아요. 아싸 일.
<laughs>
어떻게 기회를 줘도. 그렇죠?
기회를 줘도 일이야.
근데 이거 방패 왜 이래요? 맵이?
와, 이거는 진짜 연쇄로 먹는 건가?
나 육 나왔어. 대박이다. 이거 잡을까? 아, 침이네. 일, 이, 삼, 사, 오.
야, 육 나오면 기본 세 개는 먹네요.
아싸.
나는 뭐 먹으라고.
아, 육이 후반부에 나와야 좋은데.
이.
먹을 수 있다.
야, 꼴랑 하나 먹어야 되네.
근데 나를 도와줬어. 나 이거 다음에 잡아야지. 얘나 얘.
안 돼.
육 나온다.
사.
사, 일, 이, 삼, 사. 아싸.
뭐 먹어.
이거 이겼다.
일, 이, 삼.
한 입도 안 줄 수도 있겠다.
육 나올 거예요. 걱정 마세요. 역시!
진짜네. 육 스터.
육 스터.
육? 뭐, 뭐 잡지?
이, 삼, 사, 오네요. 일, 이, 삼. 오야. 다 오네.
다 온데 좀 도와주는 거다.
아, 어쩔 수 없습니다.
음.
어쩔 수 없어요.
좋아요. 저 유지하고 싶다. 아, 예.
사 대 육, 일, 그렇죠.
아, 무섭지? 그냥 이해할래.
도와주세요. 네. 자, 이, 육 갑니다.
안 도와주기. 절대 안 도와줘. 삼.
삼, 삼.
잡을 수 있는 거 있다.
좋아요. 있어요. 일, 이, 삼.
아, 이제부터 승부네.
아싸.
육 대 육이야.
육 대 육.
제발.
한 입은 내 거다.
삼. 뭐 잡죠? 여러분, 저 뭐 잡죠? 얘 잡을까요?
아, 없어, 없어.
하나, 둘, 셋? 아니면은 하나, 둘, 셋. 아니, 아니. 하나, 둘, 셋. 야.
고마워요. 알려줬네요.
냠냠. 왜?
하나, 둘, 셋. 자.
아니, 제발. 육 대 팔. 일단 이 대 이 점 앞서 있어. 오.
오, 랄랄랄라, 라.
아.
일, 이, 삼, 사, 오. 일, 이, 삼, 사, 오. 어, 비슷하네. 그렇지. 그러면 일, 이, 삼, 사, 오.
진짜요?
십 대 팔 역전!
아, 이 점 차. 육!
아!
아싸! 잠깐만, 여러분, 저 뭐 잡죠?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잡을까?
아, 결정적인 순간에.
일, 이, 삼, 사. 이게 더 많네? 일, 이, 삼, 사, 오, 육.
아,
아싸!
안 끝났어요.
이겼다!
안 끝났어.
저 이겼어요!
육!
이.
하, 참 미치겠네.
아싸. 어떡해, 하나 주고 싶었는데. 잘 나왔어. 냥냥냥. 잘 먹겠습니다. 이겼다!
에이, 다 졌어. 다 졌어.
<laughs> 저 이제 이거 먹어도 돼요? 우와, 저 진짜 이거 다 먹어도 되는 거야.
네.
잘 먹겠습니다. 뭐부터 먹지? 여러분, 짱이죠?
너무했어. 아, 나도 먹고 싶다.
저는 이거 방금 이긴 거 먹어볼게요. 이거 딱 맡아볼래요?
우와. 으아.
여러분, 짱이죠? 진짜 똑같이 생겼다. 얘는 치즈, 그 다음에 얘는 체리인가?
오.
숨 막히게 맛있다.
맛있어요?
저 오늘 이길 줄 알고 우유까지 준비를 했거든요.
오.
응? 맛있다. 이번엔 이거 별 먹어볼까요?
아, 별 맛있겠다.
그 별.
오, 똑같이 생겼네, 진짜.
진짜 똑같이 생겼죠? 짱이죠?
이야. 오, 뒤에 뭐가 있지? 오, 이게 있네요.
짱 신기하다.
똑같네.
근데 내, 내 하나.
와.
어! 어, 건강건강.
아니, 우유를 무슨 천 밀리리터를 먹습니까?
저 오늘 쿠키 이길 줄 알고.
아, 천 밀리리터.
저 솔직히 좀 더 많은, 어? 맞다. 모든 종류가 혹시 세 종류가 끝이에요?
안 끝났습니다, 아직.
어, 진짜요?
네, 열 종류의 쿠키가 아직 더 준비되어 있습니다.
열 종류 넘는 것 같던데 그건 다 언제 받을 수 있어요?
다음에 만두씨가
응. 네, 몇 단계나?
백오십 탄 깨우면 그렇습니다.
주사위? 백오십 단 저 깨왔잖아요. 오늘 했잖아요. 그럼 다음에 이백 단 도전해서 이기면 줄 거예요?
이백 탄이네.
진짜요?
이백 탄 깨우세요.
근데 이거 아까 한 입 먹으니까 주사위도 잘 되고 숫도 잘 보였는데 어떻게 된 거예요?
아, 그러니까요. 처음에 뭔가 이게 아, 운이 안 좋았던 것 같아요.
음, 뭐가?
아, 처음에 맛보기에서 져가지고 계속 밀렸어요.
음.
아, 너무 맛있겠다. 어, 맛이 어때요? 어떤 게 제일 맛있어요?
마지막 이거 한, 이것도 먹고, 먹고 정해봐야겠다.
어, 어머머하네요. 어머머.
우와.
어, 아까운 거 흘리네. 아이고. 어, 그만 흘려요. 어, 힘, 힘들게 만드는데.
안에, 안에
오. <gasps> 이야.
초코랑 피넛이랑 뭔가 꾸덕꾸덕한 게 들어있어요.
이야. 대박.
맛있다.
아!
저 그러면 이거는 아껴 먹고, 아, 한 입만 더 먹을까? 이거 아껴 먹고,
많이 먹었잖아요.
아, 네.
벌써 많이 먹었는데.
알겠어요. 이거 바둑 퍼즐이랑 주사위 할 때마다 먹으면서 연습해 올게요.
네.
여러분! 만두가 드디어 바둑 쿠키를 먹었습니다! 예! 여러분, 저 다음 시간에는요, 그 열 종류 쿠키 뷔페에서 먹는 모습으로 다시 돌아올게요. 그럼 여러분도 주사위 게임 한번 해보시고요. 어땠는지 저한테 알려주세요. 그럼 다음 먹방에서 만나요. 안녕!
여러분, 다음 쿠키는 제 겁니다. 안녕. 아.